자, 위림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들 발레교실 수업을 위해서 오신 어, 강사 선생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네, 발레 마스터 전현옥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발레리나 고혜나 님께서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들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여러분 발레 해본 적 있는 사람? 없어요. 누나가? 네. 오, 그럼 좀 알겠네요. 이리 와서 같이 할까요, 우리랑? <laughs> 자, 오늘 그럼 우리 발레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 아까 여러분 차렷 경례 인사했죠? 네. 발레도 인사가 똑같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자, 레버란스라고 하는데 남자분들은 손을 들고 이렇게 인사하고, 발레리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인사하는 겁니다. 봤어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해볼까요? 발레리나 무용수들은 발레리나도 그렇고 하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먼저 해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자, 봅시다. 해봅시다. 자, 팔을 위로 쭉, 이건 아고라는 동작이에요. 원을 똑바로 만들어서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요. 호흡을 후 뱉으면서 후 뱉으면서 기다려볼게요. 에이, 다시 일어나고 손을 위로 쭉 올리고 이번에 옆으로 한번 벌려볼게요. 손을. 네. 그다음에 다시 한번 더 위로. 숨을 후 뱉으면서 앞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후. 네. 그래서 배가 허벅지에 닿아야 돼요. 배가 허벅지 닿아볼게요. 배가 허벅지 닿아볼게요. 오, 됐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됐죠? 자, 그러면 다리를 옆으로 쭉 벌려볼게요. 벌려. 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둘, 준비 박자 네 개 듣고 일 번, 이, 하나, 둘, 셋, 넷. 이 번 갈게요. 예, 둘, 숨 쉬고, 예, 사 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오 번 갑시다. 하나, 둘, 셋. 인사. 하나, 둘, 셋. 반대쪽 한 번 더. 에이, 다섯, 여섯, 일곱. 이러면 다 잘했어. 자, 가봅시다. 일 번. 하나, 둘, 셋. 팔이랑 같이 할게요. 이 번. 이. 하나, 둘, 셋, 넷. 이, 사 번. 둘, 셋. 팔 위로 쭉 해서 오 번에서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반복. 일, 팔, 에이, 이 번. 다음에 몇 번이요? 사 번. 둘, 둘, 셋, 넷, 이. 하나, 둘, 셋. 이 번. 힘들어서 오 번. 다섯, 여섯, 일곱, 일. 한 번 더. 이 번. 오 번. 오케이. 아, 발레용 한번 배워볼게요. 나는, 이게 나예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자기 친구들한테 해볼게요. 친구들한테 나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선생님들한테 해볼게요. 선생님들한테, 담임 선생님들한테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그쵸? 집에 가서 엄마한테도 해보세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니 먹고 이러겠지? 그죠? 네. 그 다음에 발레에서는 나 너하고 춤추고 싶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볼게요. 나는 당신과 춤을 추고 싶어요. 이게 손을 위에서 둥글게 둥글게라는 표현이 춤을 추고 싶어요예요. 자, 오늘 뭐 배웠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왼쪽 가슴에 손. 그 다음에 나는 나는 당신과 춤을 추고 싶어요.
춤을 추고 싶어요. 그렇죠? 예. 이게 발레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막 발레리나가 춤을 추다가 막 jeté 뛰고 턴 돌고 하다가 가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런 동작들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당신은 이게 뭔지 알아요?
예쁩니다.
맞아요. 당신은 참 예쁩니다. 선생님이 예뻐서 그런 거죠? 아, 한눈에 알아본 거죠? <laughs> 당신은 참 예쁩니다. 당신은 참 예쁩니다 아니고 당신은 참 예쁩니다예요. 네? 당신은 예쁩니다 하면 안 돼요. 얼굴 선을 따라서 선을 따라서 이렇게 턱선을 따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에이, 하나, 둘, 셋, 넷. 자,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친구 어떻게 돼? 어, 끄덕, 끄덕. 반대로. 에이, 하나, 둘, 셋, 넷. 친구 어떻게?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끄덕, 끄덕. 음악이 짧으니까 여기까지 갈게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 또 네 발짝 갑니다. 에이, 따라란 딴딴 띠라란 딴딴 따라란 딴딴딴 띵 딴딴. 나는 당신과 춤을 추고 싶습니다. 오케이. 그럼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딴딴 이야 딴딴딴딴 딴. 여기까지 가볼게요. 둘, 하나, 둘. 내가 여기까지 돌아갈 때까지 뭐 얼굴은 앞에 있어야 돼요. 몸이 여기까지 돌아갈 때까지 얼굴은 앞에 있어야 돼요. 어떻게? 천천히 가볼게. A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오, 잘하는데? 계속 해볼게. 둘, 둘, 셋, 둘, 넷, 둘.
어지러운데요.